되게 그거 메이플스토리 같은 데 나오는 메이플스토리에
예? 언니 보고 계세요? 방송 지금?
네.
리즈님은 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던가요?
음, 얘기를 안 했어요. <laughs>
이 자리를 빌려서 한번 물어볼까요?
네, 언니, 최군님 어때?
아, 등대 같은 분.
<laughs>
아, 리사를 빛나게 해주는 등대 같은 남자. 핸드폰에 그 바꿔요. 등대라고. 등대 맞지? 밝히니까. 아, 요즘에 수작을 좀 해야 되는데 안 해요. 요 정도 딱 쌈 이렇게 딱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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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들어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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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궜어. 어, 파풀, 파풀.
음, 음.
어, 어, 왜요?
고추가 맵
고추가 뭐가 맵다고? 고추만 싸줘봐요.
몇 개 있냐?
고추랑 마늘을 너무 많이 넣었는데. 남자답게 먹겠습니다. 나 약간 강아지처럼.
드십시다. 응.
쿠나 밥 먹자. 응, 응.
이리 와. 자, 안 돼. 아, 가만히. 아. 아, 하세요. 어머머머. <laughs> 우리 사투리로 얘기할까요?
나아가 봤을 때 생긴 거 봤으면 완전 서울 깍쟁이 같이 생겼구만. 어디 출신인데? 고향이 어디야?
나가 광주구만.
아, 전라도 광주야?
아야.
아야?
아야. 쌈 좀 싸봐야.
아따, 당돌하다. 아니 가시네.
시방 말이 많아야.
알았어. 여물고 다 줘볼게. 어, 또.
음. 또.
손이 왜 이렇게 따뜻해요?
아, 저 원래 손 뜨거워요.
저, 한 번만 대보시면. 아유, 아, 어우, 너무 뜨겁다.
진짜 뜨겁죠?
예, 어, 핫팩 같아요.
<laughs>
자, <laughs>